이젠 준비해놓은 흙탕물을 한번 부어볼 거예요. 살살. 자, 살살 붓습니다. 이걸 꽤 많이 반복해줘야지 깨끗한 물이 나옵니다. 어, 살짝씩 나옵니다. 이 흙탕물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세요.
다 부어보세요.
네, 다 붓겠습니다.
어, 물이 나온다. 뭐야?
아니, 처음에는 이걸 반복해줘야지 정수가 돼가지고 간이 정수기도 깨끗하게 됩니다.
숫물이 나오는데요?
네?
숫, 숫.
그러니까 이거를 많이 반복해줘야 돼요.
정말요?
네.
한 번에 되는 게 아니에요?
네.
다 부어요.
많이 반복해주면 깨끗한 물이 나옵니다. 제가 유튜브에서 봤거든요.
근데 오히려 더 시꺼먼 물이 나왔네, 처음에는.
네, 습 때문에 그래요.
자, 잠깐 멈춰볼게요. 자,
이제는 한 번 더 처음에 어, 한 번 뽑았던 이 물을 한 번 더 부어보겠습니다. 조심.
쭉 부어주세요.
살짝 깨끗해진 거 보이나요? 살짝 더 맑은 물이 됐죠?
음,
더 맑은 물이 되지 않나요?
근데 여전히 수, 숫물이네요.
음.